대하여 그랬습니다. 첫 번째, 자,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, 자, 이때 가우스 x는 0이죠. 그지? 0.1, 0.2, 0.3에 대한 가우스 기호의 값은 0이야. 왜? 걔보다 작은 정수 중에서 제일 큰 놈이니까 0. 그러면 주어진 방정식은 x제곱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되고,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. 그 중에 이러한 범위를 만족하는 건 루트 2, 루트 2도 안 되네. 루트 2가 1.4잖아. 그죠? 답이 없어. 여기는 해가 없다. 여기는 해가 없다. 오우씨, 해가 없네. 그죠? 자, 2번. 자, 1보다 크거나 같고, 자, 2보다 작은 거야. 자, 그럼 이때 가우스 x는 1이죠. 그지? 1과 2 사이라는 건 1.1, 1.2, 1.3이거든. 걔네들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 중에 제일 큰 거. 그러니까 1이야. 그래서 방정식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는 0. 자, 인수분해가 x 플러스 2, x 마이너스 1은 0으로 되고, 그래서 x의 값은 마이너스 2 또는 1이야. 그런데 요 범위를 만족해야 돼. 이거네. 그죠? 1만 답이야. 1만. 마이너스 2는 답이 아니다. 범위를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. 자, 이제 마지막 세 번째. 자, 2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3보다 작으면, 자, 가우스 x는 2가 됩니다. 그럼 방정식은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는 0. 아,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. 근의 공식을 써야 돼. 자, x는 근의 공식이 뭐냐? 아, 쓰면 되지 뭐. 자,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. 자, 이건 이제 우리가 외우고 있는 거야. 자, 2분의, 자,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4죠, 4. 자, 마이너스 4ac 8 됩니다. 8. 그죠? 자, 그러면 2분의 마이너스 2, 자, 루트 12, 2 루트 3. 자, 2로 약분하니까 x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. 즉, 이 말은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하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 두 개인데 얘는 답이 안 돼. 왜냐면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아야 되는데, 그래서 얘도 생각해 봐야 돼. 얘가 한 1.7 정도 되거든? 거기에 마이너스 2를 해보면 얘가 0. 얼마야? 어? 오이씨. 얘도 답이 아니네? 범위를 만족하지 않으니까, 그죠? 야씨. 답이 하나야? 얘 하나. 그죠? 해의 개수 한 개.